여러분 안녕하세요. 로샤 전문가 홍영식입니다. 특수점수의 마지막 부분, 인간 표상 반응을 표시하는 방법에 대해서 오늘 간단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인간 표상 반응은 지에이치알과 피에이치알 두 가지로 분류해서 표현합니다. 이것을 인간 표상 반응을 표현할 때 첫 번째 해야 될 것은 인간 표상 반응을 먼저 체크하셔야 돼요. 인간 표상 반응은 어떤 거냐면 내용에서 내용에서 인간 H, 인간과 유사한 존재 H 갈로, 또 인간의 부분 에이치디, 인간의, 인간과 유사한 존재의 부분 에이치디 갈로, 다음에 인간의 정서 에이치엑스, 여기에 요것이 들어있는 것을 체크하셔야 돼요. 두 번째 체크해야 될 것은 M 결정인을 포함하는 모든 반응. M은 인간운동이잖아요. 인간운동이 돼 있는, 이제 이것은 결정인에 M이 들어있는지를 찾아보고, 어, 아까는 내용에 대해서 인간 반응이 있느냐. 세 번째는 특수 점수에서 씨오피나 에이지가 포함되어 있는 모든 에프엠 반응. 에프엠은 뭐죠? 동물 반응이에요. 이제 인간 표상, 지금은 인간관계가 좋으냐 나쁘냐를 알아보는 거기 때문에 인간관계를 알아보는데 왜 동물을 찾느냐 하면 동물의, 동물 반응 중에서 싸운다, 협조적이다, 이것은 인간의 관계가 좋은 것을 나타내는 것을 상징하기 때문에 동물 반응, 에프엠 반응 중에서도 특수 점수에 에이지나 씨오피가 있다면 이것 또한 채점하는데 중요한, 어, 반응 중에 하나예요. 그 요 세 가지를 정의, 다시 말해서 인간 내용, 내용 반응에서 인간, 결정인에서 인간 운동, 어, 다음에 특수 점수에서 씨오피나 에이지가 있는 것, 요 세 가지를 먼저 정의해야 돼요. 이 세 가지를 정의한 후에 피에이치알, 좋지 못한 인간 운동, 그러니까 좋지 못한 인간 운동에 대해서 먼저 체크를 해야 돼요. 좋지 못한 인간 운동은 뭐냐면은, 어, 피에이치알로 표현하는데, 어, 이것은, 어, 마이너스나 난, 그러니까 형태질이 마이너스 또는 형태질이 없는 것. 여러분은 이제 결정인과 형태질을 공부했을 거예요. 결정인과 형태질은, 형태질은 네 가지잖아요. 플러스 O, U, 마이너스. U는 아, 이거 그런 것 같기도 해. 그런데 마이너스는 당신만 그렇게 생각해 하는 왜곡된 반응을 보일 때 U를 표시하죠. 그럴 때, 어, 마이너스 반응일 때는 무조건, 어, 체크를 해야 돼요. 아까 세 가지 범주 안에 있는 것 중에서 형태질이 마이너스인 것은 무조건 피에이치알로 점수를 줍니다. 마이너스, 형태질이 마이너스인 것. 두 번째, 형태질이 없는 것, 난일 때. 세 번째는 형태질이 플러스 오유 반응일지라도 우리가 특수점수에서 알로고, 콘탐 혹은 수준 이의 높은 인지적 특수점수가 매겨진 왜곡이 많이 된 그런 점수가 있을 때, 특수점수 있을 때는 피에이치알, 좋지 못한 인간관계의 표상을 나타내는 피에이치알로 점수를 줍니다. 또, 점수, 또 특수점수에서 페이캄, 굉장히 높은 그런 왜곡을 나타내는 점수죠. 페이캄과 엠오알, 상하고 뭐 섞고 뭐 상처나고 이런 걸 표현했던 그런 엠오알인 경우에 마찬가지. 어, 이때도 뭘 준다고요? 좋지 못한 인간관계 점, 점수 피에이치알 체크합니다. 좋지 못한 인간 표상에서 또 한 가지는 내용 채점이 에이엔인 경우. 에이엔이 뭐죠? 인간의 해부. 이런 경우에는 좋지 못한 피에이치알을 줍니다. 또 한 가지는 에이지, 인컴, 디알과 같은 특수점수, 이렇게 어, 좋지 못한 그런 특수점수가 나타날 때 마찬가지 피에이치알을 줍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에이치디, 인간의 부분, 인간 표상 중에서, 내용 중에서 에이치디, 인간의 부분을 나타낼 때, 뭐, 뭐 사람 머리인데 이렇게 표현했는데, 아, 인간 표상에서는 좋지 못한 반응으로 봅니다. 그러나 인간이 아닌 인간과 유사한 존재의 그 인간 부분은 에이치디 갈로죠. 이것은 포함되지 않습니다. 지금 이야기했던 이 여섯 가지 부분에 있어서 포함되는 것은 전부 피에이치알로 체크를 합니다. 자, 그러면은 그 외에는 지에이치알로 줘야 되는데, 지에이치알은 주로 어떤 부분이 주냐? 지에이치알은 좋은 인간 표상이에요. 그러면은 첫 번째는 어, 아래 조건이 모두 일치하면 돼요. 첫 번째는 형태질이 플러스 오유, 형태질이 마이너스는 안 된다고 했죠. 왜곡이니까. 왜곡 외에는 형태질이 다 플러스나 O나 U여야 된다. 두 번째는 아, 디브이를 제외한 인지적 특수 점수가 없어야 된다. Income, 디알, 페이캄, 알로고, 콘탐 이런 특수 점수가 없어야 돼요. 세 번째는 에이지, 엠오알 같은 특수 점수가 없어야 돼요. 자, 여러분들이 지금 특수 점수 중에서도 굉장히 어, 왜곡이라든가 좋지 못한 것들을 지금 이야기하고 있죠. 에이지, 엠오알. 다음에, 다음에 이것은 카드 삼, 사, 삼, 사, 칠, 구에서 평범 반응으로 채점되는 인간 표상 반응이 있는 경우, 이럴 때는 지에이치알로 줍니다. 다시 이야기할게요. 삼, 사, 칠, 구. 이것은 내용에서 인간을 나타내는 평범이, 평범 반응을 주는 부분이 있어요. 그때 평범으로 채점을 했을 때는 좋은 인간 표상 반응 지에이치알로 채점합니다.
그리고 나머지는 피에이치알로 채점하지 않은 모든 표상 반응은 어, 지에이치알로 채점합니다. 자, 인간 표상 반응은 특수점수의 마지막 부분에 우리가 채점하는 거예요. 크게 두 가지로 나눕니다. 좋은 인간관계를 나타내는 지에이치알 인간 표상 반응, 나쁜 어, 좋지 못한 인간관계를 나타내는 피에이치알 인간 표상 반응이 있어요. 자, 피에이치알 쉽게 생각하면 안 좋은 것부터 먼저 체크를 해야 돼요. 왜? 어, 먼저 안 좋은 거 외에는 다 좋은 걸로 점수가 지에이치알로 들어가면 되니까. 그래서 제일 먼저 해야 될 거, 다시 한번 요약해서 말씀드릴게요. 제일 먼저는 어느 부분을 이 지에이치알, 피에이치알 둘 중에 하나를 줘야 되느냐. 모든 인간 내용, H, 갈로 H, 에이치디, 갈로 에이치디, 에이치엑스. 다음에 두 번째는 인간 운동을 나타내는 M 결정인, 다음에 특수점수 씨오피나 에이지가 부여된 에프엠, 이 세 가지 영역에 속하는 모든 것 중에서 둘 중에 하나를 점수를 줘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먼저 피에이치알, 좋지 못한 인간 표상 반응은 어, 형태질이 마이너스 왜곡이거나 형태질이 없을 때, 두 번째는 형태질은 괜찮지만은 알로고나 콘탐이라든가 이런 어, 특수 점수에서 왜곡이 심한 점수들이 채점됐을 때, 다음에 페이캄이라든가 엠오알, 에이지, 인캄, 디알과 같은 특수 점수가 있을 때, 다음에 내용이 에이엔, 해부라든가 이런 것이 있을 때, 다음에 에이치디, 인간의 부분을 나타낼 때, 특별히 여기서 인간의 부분은 인간과 유사한 존재의 부분은 포함되지 않습니다. 인, 그러니까 인간을 부분으로 봤다는 것은 어, 마치 토막된, 인간은 토막한 것이기 때문에 좋지 못한 피에이치알로 줍니다. 그 외의 것은 다 지에이치알로 채점하면 돼요. 근데 지에이치알을 다시 한번 요약하면은 지에이치알은 인간운동, 인간, 순수 인간 반응에서 형태질이 플러스 오유일 것. 다음에는 어, 디브이를 제외한 특수 점수가 없어야 된다. 다음은 에이지나 엠오알 같은 특수 점수가 없어야 된다. 다음에 카드 삼, 사, 칠, 구에서 평범 반응으로 인간, 어, 평범 반응으로 채점되는 인간 표상 반응이 있을 때, 그때는 인간이 인, 인간과 유사한 존재 이런 것이 채점될 때에 이런 지에이치알로 준다. 다음에 피에이치알로 채점되지 않은 모든 것. 여기까지가 인간 표상 반응에 대한 채점입니다. 이제 여러분 채점이 끝났어요. 이제 구조적 요약과 또 해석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다시 같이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